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미국 5월 고용지표, 그리고 이게 또 글로벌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여러 분석 보고서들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뭐 미국 고용시장 괜찮아 보이는데 그 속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재미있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자료들을 통해서요, 그 표면 아래에 있는 미국 노동시장의 진짜 모습, 이게 또 글로벌 채권 금리나 증시, 특히 요즘 많이 나오는 재정 리스크 문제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그 5월 미국 비농업 신규 고용이 13만 9천 명 증가해서요. 이게 시장 예상치를 넘었죠. 한화 DS 하나증권 보고서 모두 이 부분을 일단 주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뭐 예상보다 좋았다 이렇게만 볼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 전에 발표됐던 달 수치가 꽤 많이 하향 조정됐다는 게 먼저 눈에 띄더라고요. 3월, 4월 합쳐서 거의 9만 5천 명이나 줄었던데요. DS랑 하나증권에서 지적한 것처럼요. 그러면 이 헤드라인 숫자만 보고 판단하기에는 좀 그렇죠. 실제 추세는 생각보다 약하다. 이렇게 봐야 할까요?
네, 정확합니다. 그 하향 조정 폭이 사실 상당히 커서 5월에 그 서프라이즈가 좀 뭐랄까 희석되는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실업률도 뭐 4.2%면 낮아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요. 이게 소수점 단위로는 조금씩 오르는 추세거든요. DS랑 하나증권 분석처럼요. 게다가 이제 경제활동 참가율은 좀 하락했고 또 어쩔 수 없이 파트타임 일자리 택하는 사람도 늘고 있다는 점, 이건 이제 하나투자증권 지적인데 고용의 질적인 면에서는 좀 생각해 볼 거리죠. DS투자증권 보고서에서는 이걸 두고 작은 균열이라는 표현까지 썼더라고요.
아, 작은 균열이요. 업종별 흐름은 좀 어땠습니까? 계속 특정 분야가 이렇게 쭉 이끌고 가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여전히 그 의료 서비스라든지 여가 숙박 같은 서비스업이 고용을 이끌고 있어요. 한화, 하나 보고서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 반면에 제조업 고용은 한 8천 명 줄었고 특히 좀 눈에 띄는 게 연방정부 고용이 2만 2천 명이나 줄었습니다. 하나증권에서는 이게 혹시 트럼프 행정부 시절 정책 영향일 수도 있고 앞으로도 줄어들 가능성도 있다고 보더라고요. 특정 부문에만 너무 의존하는 성장은 좀 불안정할 수 있죠.
임금 상승률은 근데 예상보다 좀 높게 나왔습니다. 시간당 평균 임금이 0.4% 올랐다고요. 하나 보고서 둘 다 언급했는데 이건 인플레이션 압력 면에서는 약간 부담스러운 신호 아닌가요?
네, 뭐 그럴 수 있는데요. DS투자증권에서는 좀 다른 각도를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유가가 좀 내리고 하면서 물가 상승률 자체가 낮아지니까 실질 임금이 오른 효과도 있다는 거죠. 즉, 그 명목 임금 상승 압력 자체가 보기보다는 강하지 않을 수 있다. 뭐 이런 해석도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앞으로 관세 영향 같은 게 나타나면 이 실질임금 상승세가 좀 꺾일 수 있다, 이런 경고도 같이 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종합해보면 뭐 당장 경기 침체를 막 걱정할 정도는 아니지만 한화랑 한화증권 분석처럼요. 고용시장의 열기가 그래도 점진적으로 식어가고 있다는 신호는 꽤 명확해 보입니다. 연준도 금리 인하를 뭐 서두르진 않겠지만 한화증권 예측처럼 하반기 데이터 변화는 정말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리고 이런 미국의 약간 미묘한 변화가 이제 국경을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IM증권 보고서가 좀 흥미로운 연결고리를 보여줬는데요. 주요국 국채 금리하고 증시하고 이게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강해졌다는 거예요.
아, 동조화 현상이요. 그게 4월 초에 상호관세 발표가 딱 기점이었다고요? 어떤 식으로 그 연관성이 나타났나요?
네, IM증권 분석을 보면요. 그 관세 발표 이후에 10년 만기 국채 금리가 확 오른 미국이랑 일본 증시는 좀 부진했어요. 반면에 금리가 오히려 내렸던 독일 같은 유럽 증시는 상대적으로 괜찮았다는 거죠. 특히 미국하고 일본에서 30년 만기 초장기 국채 금리까지 막 급등했는데 이거는 단순한 통화정책 기대 이걸 넘어서서 재정 리스크에 대한 시장의 우려가 반영된 결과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재정 리스크라면 아까 그 IM증권에서 지적했다는 미국의 추가 감세안 논의라든지 아니면 일본의 재정 확장 움직임 뭐 이런 이슈들이군요.
맞습니다. 이제는 중앙은행 정책 차이나 물가 상환뿐만 아니라 각국의 재정 건전성 문제, 이게 국채금리를 다르게 만들고 또 이게 바로 증시 성과로 이어지는 아주 핵심적인 변수가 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심지어 뭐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가능성이라든지 달러 약세 전망 같은 요인들이 미국 국채 매력을 떨어뜨려서 자금이 다른 지역, 예를 들면 유럽 같은 곳으로 이동하는 흐름까지 만들고 있다. 이렇게 IM증권은 보고 있습니다.
네, 한번 정리해보죠. 그러니까 미국 고용은 헤드라인 숫자만 볼 게 아니라 그 이면에 약간 둔화 조짐이 보이고 있고 글로벌 시장에서는 이제 각국의 빚 문제, 즉 재정 건전성이 국채금리를 통해서 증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요인으로 떠올랐다. 이런 이야기군요.
네, 맞습니다. 특히 미국과 일본의 재정 부담 문제가 이제 수면 위로 부상하면서 시장은 통화정책뿐만 아니라 각국 정부의 어떤 재정 운용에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분석을 바탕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미국, 일본 같은 주요국의 부채 문제가 단순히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을 넘어서서요. 앞으로 몇 년 동안 글로벌 자본의 흐름이나 또 국가 간의 경제력 판도, 이걸 근본적으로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